자, 발전 문제 6번. 자, 얘가 실근을 가진다라고 했거든. 우리 전개를 한번 해봐. 그러면 xy 더하기 x 더하기 y, 그 다음에 더하기 1, k도 뭐 1로 넘기지 뭐. 남겨둬도 어차피 아래 것도 똑같이 k라 뭐 상관은 없는데, 자, 그 다음에 아래 거 전개하면 xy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니까 마이너스 2로 묶어내면 x 더하기 y 뭐 따로따로 해도 관계없습니다. 그 다음에 더하기 4 마이너스 k는 0 이렇게. 우리는 식을 점점 간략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자, 두 식을 한번 빼볼 거야. 빼면 뭐가 돼? 자, 얘는 사라지고, 자, 여기 x 더하기 y를 한 덩어리로 보면 x 더하기 y, 여기도 x 더하기 y 이렇게 되니까 세 개가 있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얘 빼면 빼기 3, k는 사라지고는 0 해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x 더하기 y는 1이야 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럼 여기다가 이제 1을 집어넣어. 그럼 xy는 뭐가 돼? xy는 2-k니까 넘어가면 k-2 이렇게 될 거라고. 되니? 자, 그럼 이렇게 돼서 실근을 가져야 되는데 얘네들이 연립해야 돼, 얘들아. 그래서 y는 하고 여기다 다시 연립을 하거나 아니면 xy를 두 근으로 하는 t제곱 뭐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데, 우리 다른 내용 최대한 더 끼워 넣지 말고 우리가 시험장에서도 바로바로 할 수 있게 요거 연립해서 집어넣는다. 이건 할 수 있지. 자, 그러면 y 대신에 얘를 집어넣어. 그럼 뭐가 돼? x 1-x는 k-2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넘기면 x제곱, x인데 넘기면 마이너스 x 더하기 k 빼기 2는 0이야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얘가 실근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다라고 하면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래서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k가 4분의 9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k의 최대값은 이러면 4분의 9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7번을 보면, 자, 오늘 가게에서 제품 A의 하루 평균 매출이 이렇게 뭐 이렇게 쭉 나왔고, 마지막에 묻는 게 개당 판매 가격 이러니까, 자, 가격을 내리기 전에, 인하하기 전에 A의 판매 가격을 우리가 X라고 해보자. 자, 이 문제는 식을 세우는 게 어려운 건 아닌데 마지막에 이제 인수분해하는 게 조금 복잡할 수 있어. 숫자도 크기도 하고. 그러면 그때의 판매된 개수를 판매량은 판매양 Y개라고 한번 해보자고. 자, 그러면 한 개당 X1인데 그게 Y개 팔렸다. 이게 매출이고 두 개 곱한 게 얼마냐면 35만 원이래. 35만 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떤 일을 했냐면 한 개당 100원을 인하했다라고 하니까 한 개당 가격은 X-100이 되고 팔린 건 원래 Y개가 팔렸는데 400개가 더 팔렸대. 그래서 그랬더니 매출이 54만 원이다 이렇게 됐대. 자, 그러면 얘네 둘을 이제 연립을 하면 되지. 이렇게 전개하면 xy 그 다음에 더하기 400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0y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만 한 것이 54만 이렇게 될 거야. 자, 여기서 꼼꼼하게 계산 좀 해주면 된다. 얘가 35만이거든. 그럼 거기서 4만을 빼. 얘가 35만이라고 여기 있지? 거기서 4만 빼니까 여기가 얘네 둘을 계산을 하면 31만 이렇게 된다고. 자, 그래서 400x 마이너스 100y는 자, 54, 31 하면 23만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0 두 개를 지워버리면 4x 빼기 y는 2300 이렇게 되지. 자, 그럼 마지막으로 내가 연립할 건 다시 이것과 요건 거야. 그래서 어떤 짓을 할 거냐면, 자, 얘 y는 하고 정리하면 뭐가 돼? 4x 마이너스 2300이 되고, 자, 여기에 양변에 x를 곱해. 그게 35만이야. 자, 그러니까 xy는 이니까 저기다 넣으면 4x제곱 마이너스 2300x는 자, 35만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넘기고 2로 나눌게. 그럼 2x제곱 마이너스 1150x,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35만인데 2로 나누면 마이너스 17만 5천 이렇게 되지. 그지? 그럼 인수분해하면 2xx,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요 마무리 계산할 때 인수분해를 사실 좀 기억을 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 시험이 다가오면. 평소에는 그냥 당연히 그냥 하면 되고. 자, 뭐가 되는 거야? 700하고 그 다음에 250하고 이렇게 하면 되지. 7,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하면 얼마가 돼? 14.
그지? 왜냐하면 곱해서 음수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1400x가 되고 이렇게 하면 250x가 돼. 그럼 너가 마이너스가 되고 너가 플러스가 되면 마이너스 1150x가 되겠지. 그럼 x는 마이너스 125는 아닐 거거든. 그지? 우리가 얼마 인하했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x가 700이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가. 그래서 700원 이렇게 써주면 돼. 정리 잘 해둘 수 있도록 해.